저는요, 요새 부러운 분들이 있어요. 이 손끝에서 감동과 작품을 만드는 분들. 같은 손인데 저는 왜 이러는 걸까요? 이 꽝손이 금손이 될 수 있는 그날까지 이분들을 좀 만나야 될 것 같습니다. 금손 중에 금손 지금 만나러 갑니다. 바늘과 실, 털실과 천만 있으면 못 만드는 게 없습니다. 정성 가득 재주 가득한 금손 사장님들 만나볼게요. 춘천의 한 주택가입니다. 가정집만 보이는 이곳에서 어떤 금손을 만나게 될까요? 수제 인형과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수를 놓은 작품들. 이게 정말 실로 만들어진 작품이 맞나 싶더라고요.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프랑스 자수의 금손 원동춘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선생님의 금손 끝에 막 꽃이 탄생을 하고 막 인형들이 탄생을 하고, 여기 선생님이 만드시는 자수는 어떤 자수예요?
그러니까 야생화 자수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요. 그 프랑스 자수.
어떤 자수예요? 우리나라 자수랑 어떤 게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 전통 자수는 이제 그 놓는 천이나 실이 다 이제 비단 쪽에 그 실과 천을 쓰는데, 프랑스 자수는 이제 그 실의 굵기도 다양하고 또 면사를 주로 많이 써요.
아, 확실히 차이가 있네요.
네, 최근 프랑스 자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다양한 자수 기법을 이용해 실생활에서 이용할 수 있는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아우, 저런 게 다 자수라는 작품이라는 게 참 놀랍거든요.
네, 맞습니다.
금손은 역시 금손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도전을 해봤습니다.
네, 저희는 어떤 거를 만들어 볼까요?
우리가 이렇게 그 귀부인이 한번 그 브로치를 만들어서 귀부인이 우리가 한번 대볼까요? 수도 놓고 여기 비즈도 달고 해가지고 브로치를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프랑스 자수의 피읍도 몰랐지만 금손 선생님과 함께라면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그려진 도안에 예쁜 색깔의 실로 한 땀 한 땀 채워갑니다. 굉장히 집중이 잘 되더라고요.
아, 오케이.
예.
옛날에 제가 할 때 십자수는 분명히 옆에 막 도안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 몇 번은 어떤 실로 해라 이렇게 해라 다 나왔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요거는 없어요.
십자수는 다양하지가 않아요. 그 기법은 하나예요. 그런데 지금 이 프랑스 자수는 지금 알려져 있는 그 스티치라고 하는 게 200가지가 넘어요.
어마어마하죠. 이 작품 도안에 따라 사용되는 스티치 기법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금방이라도 날아갈 것처럼 입체감도 넘칩니다. 또 선생님이요, 작품 도안을 위해 사진 촬영까지 배웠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실과 소품으로 작품을 만들고 계십니다.
정말 그야말로 작품이네요.
네, 어떤 게 강아지일까요? 이게 바로 요즘 유행하는 펫자수라고 하는데요.
정말 똑같은데요?
애완동물의 사진으로 도안을 만들고 솜을 넣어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만든 펫자수라고 합니다.
근데 아까 보니까 포스터가 있었어요.
네.
4대 전시 다들 손재주가 좋으신가 봐요. 무슨 전시예요, 저거는?
저게 가족 솜씨전이에요. 그러니까는 저희 외할머니가 재봉을 그렇게 잘하셔서 102세 때까지도 재봉을 하셨어요.
네. 아.
하다 보니까 겹쳐지는 분야가 없더라고요.
음, 음, 음,
다들 한 가지씩 하는데 요번에 전시를 작년에 하게 됐는데 하고 났더니 좀 잘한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네.
음. 짠! 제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십자수 말고 프랑스 자수, 유럽 자수로 이렇게 이 여인에게 예쁜 옷을
이렇게 말하는 동안 완성이 됐어요.
<gasps> 오, 정말 예쁜데요?
입혀줬는데요. 근데 사실 핸드메이드라고 해서 저는 너무나 어렵게 생각을 했거든요.
예쁘죠?
근데 이렇게
실생활에 우리 거기에 얼마든지 접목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선생님처럼 금손 되기는 어려워요.
아니요. 아닙니다.
저는 언제 금손이 될 수 있을까요?
많이 안 해보셔서. 응.
한 10년 배우면 될까요?
10년 배우면 저보다 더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찾아간 곳은요, 춘천의 한 카페인데요. 춘천에서 활동하는 핸드메이드 작가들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여기도 또 예쁜 게 많네요.
그러니까요.
지금 여기에는 다 핸드메이드 작품이거든요. 근데 제가 하나의 작품을 완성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요. 내 손으로 뭔가 작품을 만들어 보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강습을 하고 계셔요. 여기 가서 저도 한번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카페 한쪽에서 뭔가를 열심히 만들고 계셨는데요. 이분들은 실을 이용해서 열심히 만들고 계셨어요.
뭘 만드시고 계실까요?
선생님, 제가 핸드메이드 작품을 좀 만들어 보고 싶어서 찾아왔는데요.
네네.
저 이렇게 바늘 하나로 하는 건 처음이에요. 원래 뜨개질을 이렇게 두 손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 두 개로 하는 거는 대바늘 뜨기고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오로지 코바늘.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쓸 수 있는 그런 인테리어 소품들을 뜨고 있어요.
유치원 교사였던 박성주 씨는 태기로 시작한 뜨개질로 공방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바늘 하나와 실만 있으면 못 만드는 게 없는데요. 아기들 신발부터 모자, 가방, 머리핀까지 이분 금손 확실합니다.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네.
간단하게 봄에 예쁘게 지금 옆에 핀 꽂으셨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꽂으실 수 있는 그런 핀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기본 뜨기를 이용해서 만든 소품들이거든요. 그래서 헤어 액세서리도 오늘은 사슬뜨기랑 짧은 뜨기를 이용해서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도 코바늘에 도전을 해봤는데요. 바늘을 잡은 모습이 조금은 어설프긴 해도 한 번 한 번 할 때마다 늘어나는 모습이 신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코를 빠뜨릴까 봐 긴장했어요.
처음에도 선생님은 이렇게 수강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신 거예요?
아니에요. 독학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연구를 했죠. 솔직히 그때는 제가 코바늘에 뭐 짧은 뜨기, 뭐 한길긴뜨기 이런 걸 몰랐었어요. 그래서 이제 신랑이 책을 사줘서 한 코 한 코 또 배워 나가기 시작한 거예요. 네.
자신이 만든 작품들을 다양한 프리마켓에 참여해서 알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고객들의 반응이 아주 좋았다고 하는데요. 예쁘니까 눈에 갈 수밖에 없죠.
그러게요. 눈에 띄네요.
직접 만드신 거잖아요.
네네, 만들었어요.
수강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너무 예쁘죠?
2주 조금 넘었어요.
귀여워요.
2주요?
네네. 베스트도 만들었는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거 한번 도전해볼까 <laughs> 할 수 있을까 하고.
2주 배우셨는데 그렇게 뜨면 너무 능력자예요.
아.
예쁜 걸 사고 싶은 게 아니라 직접 만들어보고 싶은 욕구를 일으키는데요. 제품 가격에 수강료가 포함되어 있고요.
아.
같은 제품에 한해서는 여러 번 만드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해요.
좋죠. 그날 오셔서 하나 작은 작품을 하나 만들어 가실 때 그분이 만족감을 느끼시거든요. 엄청 크게. 그리고 우리 받으시는 분도 즐거워하시고 행복해 하시면서 이거를 만들어 가세요. 그래서 그거 모습을 볼 때 저도 행복하고.
한 10분 정도 만들고 제가 이렇게 머리핀을 완성을 했어요.
어머!
오, 좀 괜찮게 만든 것 같아요.
귀여워요.
나중에 만약에 제가 예쁜 딸을 낳는다면 이렇게 귀여운 핀을 만들어서 씌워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인형 요리하는 거죠.
딸아 기다려. 엄마가 나중에 <laughs> 만들어줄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만들 수 있겠죠?
오래 기다려야겠네요. <laughs>
꽝손 금손되기 프로젝트 3교시. 오늘 3교시를 책임져줄 이신혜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정한 금손, 직접 만든 제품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이신혜 대표님을 만나봤습니다. 리본과 코사지, 헤어 액세서리가 대표 작품인데요. 작은 액세서리지만 밋밋했던 패션에 포인트를 주는 장신구들이잖아요. 이게 딱 있으면 분위기가 달라지죠.
저는 오늘 이 시간에 또 뭘 만들 수 있을까요?
오늘은 간단한 리본 만들어서 리본을 신발 위에 다르면 또 신발이 색다르게 변신하거든요.
신발이에요.
길이가 다른 천을 준비한 다음 천 가운데에 선을 그어줍니다. 선을 중심으로 양면 테이프로 붙인 다음 리본 모양으로 접어 각각의 리본을 또 붙이면 요거 한 30초였나요? 예쁜 리본이 완성이 됩니다.
짧은 시간 안에 정말 예쁘고 심플한 리본이 완성이 됐어요.
와!
제가 오늘 3교시 하는 동안 선생님 봐주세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 얘기 안 했어요. 너무너무 쉽게 이렇게 리본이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완성된 리본은요, 오래된 구두를 새롭게 변신시켜줍니다. 어떤 코사지를 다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달라지더라고요.
오, 새 구두 같네요.
네.
그럼 핸드메이드 작품과 기성 제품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
손으로 어떻게 작업을 하느냐에 따라서 완성된 제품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어도 어떤 생각으로 어떤 솜씨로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딱 동일한 제품이 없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오늘 저 만드는 거 보셨잖아요. 엉성해도 좋습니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핸드메이드 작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손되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도전해보세요.